아, 스킬 강화도 다 반영이 된 거야? 탈 것도 효과가 변경이 됐고, 아, 그래서 전투력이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야? 와, 나 그러면 좀만 더 하면 4만원 그냥 넘어가겠네? 업적카드 8장 나왔어요. 아바타가 제가 원래 영웅이 빵꾸가 6개였거든요? 근데 지금 2개 채워서 4개 남았고요. 지금 확정으로 이렇게 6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씩만 돌려서 빵꾸를 더 채울까 해. 그게 맞는 것 같아. 일단은 오늘 좀 스펙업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좀 충전도 했고, 패키지를 일단은 다 구입을 했어요. 패키지 있는 거 사야 될 것들을 일단 다 구입을 했고, 제가 인장도 지금 다시 500개가 됐고, 이번 주에 사서 각인을 다시 세 번째부터 다시 뚫어볼 거예요. 그리고 아바타가 지금 영웅이 3개거든요. 거기다가 이걸 돌려서 몇 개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걸로 전설 도전이 가능할지 일단은 도전은 일단 될 텐데 일단은 좀 보자고요. 그리고 자, 여러분, 미미르의 지혜를 지금 on off 기능이 생겼어요, 여러분. 그래서 on off 기능이 생겼으니까 이거를 지하 감옥에서 쓸 때는 on! 그리고 뭐 필드 사냥을 할 때는 off를 사용하셔가지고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패키지에서 이걸 샀거든요, 여러분. 여기에서 영웅이라도 하나 나오면 싸비드. 일단 노란 빛이 나와야 돼. 응, 안 나와. 아니야, 나와. 어? 이런 씨발. 나 3장 남았다. 야, 오딘아, 너 때문이야. 에? 에? 노란빛. 아, 씨발. 오, 희귀세계. 오, 하나. <laughs> 짜증표도 진짜 대박이다. <laughs> 오, 한번 도전. 전설만 뜨면 되지. 어? 없는 것 같아. 아이씨. 야, 이거 1200 이거 괜히 돌리는 건가? 돈 날리는 것 같은데? 야, 나 하나도 안 나오는데? 큰일 났다. 아씨. 껌 사 먹었네.
아! 야, 하나만. 진짜 제발. 제발 부탁이야. 아, 하나님. 하나님! Oh yeah! 아우! 아우! 습격의 암두라. 일단 전설 하나 추가됐고. 잠깐만, 요거 하나만 더 뜨면 제발! 잠깐만. 아, 말 걸지 마봐. 아, 씨발. 아, 오케이, 오케이. Oh yeah. 일단 하나 나왔고, 요거 개싸비드. 습격의 암두라. 이거를, 활이 하나 필요할 것 같기는 한데, 그렇다고 12,700다이아는 좀. 여러분, 내가 활이 조금 필요하기는 하거든요? 지금 활을 전설로 돌리고 있어서. 근데 내가 저거를 12,000 다이아를 주고서 한다는 게 조금 오바지. 저게 직관이라고 돌리래. 업적 좀 보자. 내가 몇 번만 더 시도를 하면 되지? 5번만 더 돌리면 전설 하나를 더 얻을 수 있거든? 영웅 1200 다 돌린 게 오바였대. 거봐, 오바래잖아. 그쵸, 저 여러분. 저도 돌리는 거 오바 같거든요? 어차피 제가 전설이 많은 상태는 아니고 영변으로 5번만 더 도전하면은 제가 전설이 하나 더 나와요. 이거 오늘 이거 10만 다이아 그냥 다 녹여버릴까? 나 저거 돌릴 바에는 10만 다이아를 녹이는 게 맞는 것 같아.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아, 12,700 다이아 너무 비싼데? 차라리 10만원 녹이는 게 낫지 않나? 10만에 영웅 하나밖에 안 나와? 녹여버려? 1회 돌릴 수 있는 다이아만 남기라고? 아, 내가 오늘 이거 결제하는 데만 거의 250만원 썼단 말입니다. 아, 일단 녹여보자. 안 되겠다. 영변 2개만. 아씨, 뭐가 맞는지 모르겠네. 영변이 만만하니. 운빨 땡기는 거요. 저라면, 저는 12,700 다이아를 돌릴 거면 그냥 여기서 승부 한번 보겠어요. 나이스. 아, 여기서 전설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우리 세인트 10다이아도 없어 고생하는데 <laughs> 거기 가면 또 거기에 룰을 따라가는 거지. 그래, 이 방이다. 하! 나이스! 눈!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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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케이. 찾았어. 저봐, 뽑기 하니까 웃고 있잖아. 하나만 더. 아, 까비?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여기까지만! 초록이! 6만 조금 넘었죠? 6만 5천 다이아의 영웅 2개. 사비드. 다 보유. 3번! 잠깐만. 나 이거 업적이 어떻게 되지? 아바타 도전. 5번? 하면은 하나 더 나오네? 아이씨. 가자!
오케이, 오케이. 15번 채우면은 오케이, 바리. 아, 설마. 한 번은 뜨겠지. 오케이. 하나 더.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여기서만 한 번만 더 나와봐. 그러면 내가 저거 4만 다 태울게. 까비? 두 개가 더 있어야 되는데. <laughs> 잠깐만. 전설 아바타 합성 도전. 내가 5번을 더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안 되고 여기서 영혼 도전 한 번만 더 하면 한 장이 더 나오거든요. 149. 안 되겠다. 조용해봐. 나 지금 눈 돌았으니까. 여기서 전설 나올 수도 있어요? 스바? 그럴 리는 없겠죠? <laughs>
시원시원하게 해라. 울 초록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손이 작아졌어.
아니 이게 누구야? 우리 오라버니 아니야? 우리 꼴병 오빠 통큰 10만원 감사합니다. 오빠 시원시원하게 할게. 이제 그만 쓰고 다 이제 합성해보자. 나이스. 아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도전이 몇 번 가능한 거지? 아, 그냥 돌리자 이거. 전설 뽑자. 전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일곱 개면은 두 번 되잖아. 실패했을 경우에, 그지? 이거를 해야 내가 보유 효과로 공격력이 회피가 올라가요. 전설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전설 나오면 나 또 충전할게.
세수시켜줘야 되는데.
아, 씨발, 또 충전하게 생겼네, 씨. 뭐야? 하... 잠깐만, 세상에. 아니, 나는 왜 항상 <laughs> 중복이 나올까? 언젠간 신화도전을 하는 그런 건가? 오늘 10만 다이아랑 쓴 상태에서 전설이 두 개가 나왔거든? 아, 미션 주려고 했다고! 아니, 오빠 미션을 빨리 줬었어야지! 여기서 영발 하나만 더 뽑아가지고. 아니다, 두 개인가? 오빠 미션을 줘봐. 내가 충전하면 되거든? 아, 이거 잘 나올 때 해야 되거든, 여러분. 원래 날일 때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씨, 오늘 돈 쓰는 날인갑다.